안녕하십니까, 카몬의 성실장입니다. 어, 제가 매물 영상을 어지간하면 안 찍으려고 그랬었는데 어, 어쩌다 보니 어, 지금 다시 찍게 됐습니다. 어, 이게 저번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차량입니다. 케이 나인이었는데요. 제가 그때 어, 광택도 안 되고 또 뭐냐 내부 그 상품화 작업이 안 돼 있었다 보니까 다시 한번 제가 차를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어, 지금 주변 한번 좀 쫙 찍어 주시겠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어, 차가 지금 이 근래에 굉장히 안 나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도 빨리 주차 자리 확보를 위해서 빠르게 지금 차량 순환을 좀 하고자 어, 이렇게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거의 특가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이거 상품화 비용까지 다 합쳐가지고 저희들이 그냥 마이너스 처리를 빨리 해서라도 빨리 빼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 뉴 k9 삼 점 삼 지디아이 이그제큐브 큐티브 차량입니다. 저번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지만 썬루프가 빠진 풀 옵션 차량이고요. 그리고 색상은 보시는 것과 같이 검정색입니다. 또 하나 더, 완전 무사고에 헤드업, around view, 측후방, 전좌석 통풍 열선, 모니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국 최저가라고 제가 그때 최저가라고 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어, 케이 나인에 요즘 유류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우셔서 구매를 안 하시는 건지라는 마음이 좀 들긴 합니다. 하지만 뭐 곧 있으면 뭐 유류값도 이제 슬슬 안정이 될 거라고 저희 판단을 하고 있어서 지금 현재 정말 저렴한 가격에 k nine 한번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또 이 안에 누유 상태도 올 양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사 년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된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십만 이전에 대해서는 그 성능 보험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올 양호로 되어 있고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이 판단, 그러니까 성능 점검과 다른 부분이 나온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다 보상이 가능하고, 누유 부분이 나온다 언제든지 또 보험으로 처리가 가능하다는 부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외관부터 내관까지 빨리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이제 상품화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번에는 급한 마음에 정말 주차 자리가 없어가지고 어, 고객 주차장에서 이렇게 막 찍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상품화가 되어 있으니까 외관부터 내관까지 다시 한번 꼼꼼히 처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딱히 뭐가 없습니다. 실제로 이쪽에 지금 하나의 긁힌 흔적이 살짝 있고요. 차가 크다 보니까 그 아래쪽 안 보이는 부분이죠. 이렇게 전면에서 봤을 땐 전혀 보이진 않고요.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봤을 때에 대해서는 조금 티가 납니다. 그리고 이 앞에 지금 그 카메라가 하나 달렸죠. 그러면은 조금 이따가 옵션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분명히 지금 얘가 십사 년식이고 대형차다 보니까 기본적인 생활 스크래치는 분명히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휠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거. 그리고 타이어 상태, 타이어 상태는 얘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 어, 주행을 하시고 그 타이어를 변경하시는 걸 저희들이 말씀을 드리고요. 뒤쪽 타이어가 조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사십에서 오십 정도 남아 있고 휠 스크래치는 살짝씩 있습니다. 근데 멀리서 봤을 때는 좀 아, 거의 티가 안 나는 이렇게 오토 트렁크가 현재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오토 트렁크 많이들 고장 납니다. 근데 이제 전혀 문제 없이 부드럽게 올라가고 소리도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키트들 되어 있고, 그리고, 어, 적재 공간은 굉장히 넓을 수밖에 없죠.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제가 외관 상태에서 딱 하나 찝자고 하면은 앞쪽 범퍼 아래쪽에 다시 한번 이쪽에 스크래치가 살짝 있다라는 부분, 그 외에 어, 휠 스크래치 조금씩 있다라는 부분만 말씀을 드리고요. 내부 들어가서 옵션 체크하겠습니다. 예, 내부 들어왔습니다. 어, 케이 나인이죠. 실제로 지금 키는 하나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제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k nine 하면 옵션 지금 다 봐야 합니다. 옵션. 옵션이 가장 중요하죠. 제가 이걸, 아, 이걸 끌 수밖에 없네. 네, 우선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통풍 열선, 그 다음에 제가 이 버튼을 그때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안전, 안전이랍니다. 이게 양쪽에서 흔들림을 조금 잡아줘 가지고 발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는 안전 버튼입니다. 이걸 켜놓게 되면은 여기서 살짝씩 이제 진동이 와가지고 어, 발이나 다른 것들을 다른 쪽으로 안 튀어나가게 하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제가 공부해 왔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어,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기어봉, 전자기어봉이죠. 그 다음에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려야죠. 네, around view가 지금 작동이 되고 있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auto parking, auto hold, drive mode, 그 다음에 이쪽에 리어 커튼 버튼 있고요. 그리고 유보 내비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유보 내비라는 게 이제 뭐냐 이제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원격으로 자동 시동하고 뭐 문 잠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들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갖고 이 양쪽을 조절할 수 있는 트립 컴퓨터가 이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맵 이렇게 굉장히 반응속도 빠르죠. 이거 정품 내비입니다. 정품 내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크루즈 컨트롤이 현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이쪽을 보면, 예, 여기 보이시면은 핸들 열선도 이 아래쪽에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에이치유디가 들어가 있고 측후방 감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에이치유디는 지금 찍힐지 모르겠는데, 아, 안 찍히네요. 예, 에이치유디 지금 들어가 있다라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앞쪽에 옵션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쪽에 통풍 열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가 그 도어 트림에 현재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뒤쪽으로 지금 들어왔고요. 뒤쪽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누르게 되면 예, 요만큼까지, 제가 키가 백칠십팔입니다. 근데 발을 뻗고도 legroom이 주먹, 제 주먹 크기로 지금 두 개에서 두 개 반 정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또 하나는 지금 모니터가 지금 현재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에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요. 네, 양쪽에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 어, 이쪽에 이제 옵션이 이제 다 들어가 있죠. 어, 통풍 열선이 전 좌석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은 지금 제 거, 제 거, 제 거, 제 겁니다. 이거, 이거. 네. 예. 이거 요추 지지대를 이쪽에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 보이실까요? 앞으로 가는 거. 뒷, 뒷좌석에서도 앞좌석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지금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 이렇게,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 지금 모니터도 정상 작동됩니다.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지금 천천히 꼼꼼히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대부분 독서 룸, 그 뒤쪽에 있는 라이트가 이제 두 개로 각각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커튼은 수동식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기능들이 지금 다 살아있고 전혀 문제없는 차량. 마지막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멋진 차량입니다. 기아의 최고 자존심이고 가장 디자인적으로 가장 멋있는 차량, 더 k9 삼 점 삼 이그제큐티브 차량입니다. 십사 년 십구만 킬로미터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 양호기 때문에 또 성능 보증도 가능하고요. 어, 제가 아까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렸었나요? 안 드렸나요, 피디님? 아, 예. 어, 제가 이거 빨리 차량을 다 빼고자 지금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차량 가격 최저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 빨리 주차장 확보를 빨리 해야 하다 보니까 더 최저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마진 없더라도 그대로 드릴 테니까 가져가셔가지고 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격은 얼마냐? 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천이백삼십만 원 앞에다 좀, 좀 띄워주세요. 기본적으로 아니면 계속 박아져 있어도 됩니다. 어, 빨리 저희들이 차량을 순환을 조금 시키고자 아예 그냥 가져온 가격, 상품화만 한 가격으로 바로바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저번에 보셨던 차량이 천이백구십만 원이었는데 어, 저희들이 육십만 원 원래 마진을 넣어놓은 거였는데 그것까지도 다 포기하고 빠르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카몬의 성실장이었고요. 저희 많은 차량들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차량이 주차장이 굉장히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 어, 저희들이 골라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몬의 성실장이었습니다.